아, 안녕하세요. 봉한TV 윤봉한입니다. 아, 오늘은 또 이렇게 예전처럼 프리노트를 좀 하고 싶어서 잠시 어, 펜을 들었습니다. 시청해 주시고 또 좋아요, 구독 눌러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요즘 그 <clears throat> 멘토에 대해서 멘토, 이런 멘토 아십니까? 멘토? 예. 어, 옛날 헬라 시대에 그 어떤 어, 왕이 그 전쟁을 나갈 때 그 아들을 향해서 어, 이 아들을 교육하고 아이, 아이를 자기 자녀를 이렇게 양육해야 되는 그런 과정에서 그 자기의 그 스승인 멘토라는 스승이 있었는데 그 전쟁터에 나갈 때 그 이 아이 자기 자녀를 그 멘토에게 맡기며 어, 모든 걸 아버지가 해야 될 모든 걸 어, 자식한테 해야 될 모든 걸 이 멘토에게 <clears throat> 어, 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이 멘토가 아버지처럼 아들을 가리킬 때 첫째는 인성, 둘째는 그 사람의 인성이 가장, 가장 중요하겠죠. 그죠? 음. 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 자립심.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립심. 또 세 번째는 아, 사람이 그 남자로서 추진력, 또 아니면 뭐 에, 아주 대범한 호연지기 같은 어, 앞으로의 어떤 앞날에 두려움 없는 그런 거를 어, 가르쳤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버지가 그렇죠. 아버지가. 저도 아들이 하나 있는데 예, 굉장히 그 목회자로서의 어떤 아버지의 역할보다는 어, 정말 아버지로서의 역할을 하고 싶은데 가끔씩 저도 이렇게 목사다 보니까 좀 딱딱한 부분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멘토라는 이런 부분 속에서 사람들은 그 부모가 있잖아요. 부모. 예. 형제도 있고, 예. 또 친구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많은 주위의 사람들이 있는데 이 멘토의 역할은 그런 것 같아요. 부모의 역할, 형제의 역할, 친구의 역할, 이런 모든 부분들이 사실 이 멘토가 가지고 있는 특성인 것 같은데, 어, 학교를 다닐 때는 선생님이 멘토가 될 수가 있고, 또 사회생활 하다 보면 선배가 멘토가 될 수가 있고, 또, 음, 뭐 결혼하다 보면 또 내 와이프가, 내 아내가 또 멘토가 될 수가 있고, 또 때로는 이제 이렇게 굉장히 멘토의 어떤 역할들이 많아요. 그런데 저는 요즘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제가 목회를 좀 하고 있는데, 예, 이게 제 사명이거든요. 또, 어, 어릴 때, 제 어릴 때 그 꿈을 가졌던 거죠. 꿈. 난 목사가 되고 싶어. 이런 꿈이 있었고, 또 그 목사가 되기 위해서, 목회를 하기 위해서, 목사가 되기 위해서, 어, 신학을, 예, 거의 십 년을 했어요. 목사 안수 받는 게 십 년 걸렸거든요. 그러면서 뭐 교수님들도 많이 만나고 또 선배들, 뭐 후배들 이렇게 많이 만났는데, 제가 존경하는 교수님들 몇 분이 계십니다. 뭐 저는 백석대학원을 나왔는데, 뭐 송병훈 교수님이나 아니면 뭐 여러 교수님들이 많았는데, 에, 뭐 그분들이 이제, 어, 지금까지 뭐 멘토다라고 말할 수는 없죠. 그냥 그때 신학교 다닐 때 교수님들이, 어, 뭐 김준석 교수님이나 뭐 여러 교수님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이제 그때 신학을 하면서 크게 뭐, 아, 저분이 나의 어떤, 어, 멘토다라고 이렇게 말한, 말하고 싶고 그런 분들이, 어, 없었어요. 그냥 뭐, 어, 신학을 공부하는데 아니 과정 속에서 만나는 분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개척을 했어요. 개척. 개척을 해서 <clears throat> 아, 이천삼 년도 삼월에 개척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개척 장소가 대구였어요. 대구. 지금도 대구에서 목회하고 있는데, 대구에서 <clears throat> 목회를 하는데 동기들이 야, 대구에 왜 가냐, 거기는, 어, 불도도 세고 또 사람들도 좀 경상도 사람들이 좀 그렇더라. 뭐 저는 뭐 그런 소리를 좀 들었어요. 근데 대구로 가자고 할 때는 우리 저만 뿐만 아니라 우리 사모도 같이 가자 그래가지고 제가 대구에 이천삼 년도에 삼월에 내려와서, 어, 제가 개척을 해서 했는데, 다른 분이 이제 한 팔 개월 정도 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제가 다시 인수를 받아서 주사랑교회라고 교회라고 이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이름이 너무 좋아서, 주사랑교회 이름이 너무 좋아서 제가 그냥 그대로 그걸 인수하고 교회도 인수하고, 예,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부터 삼월 달부터 개척을 시작했는데, 야, 대구가 참 만만치 않더라고요. 몇몇 분들이 교회에 오셔서 앉아 있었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분들이 다 나가셨어요. 한 구월, 한 팔월 달이 됐는데, 팔월 달이 됐는데, 어, 우리 노회 최영주 목사님이, 어, 은혜 받으러 가자고 저한테 그러시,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때 성도들도 없었고, 또 정말, 야, 목회를 계속 해야 되나 그러는 사이에 이제 구월 첫째 주에 이제 제가 이제 양수리 수양관에서, 양수리 수양관. 저는 뭐 그 수양관이 어딘지도 몰랐고, 진짜 누구 말만 따라 끌려가는 입장이었으니까, 그때는 끌려갔어요. 끌려갔어. 여러분 그런 기분 아세요? 그냥 차에 실려가서 끌려가는 느낌. 갔는데 그때 이제 처음, 어, 지금 제가 섬기는 전광훈 목사님을 제가 처음 만났습니다. 사람들이 막 삼천 명 넘게 한 삼천, 사천 정도 온 것 같아요. 엄청났습니다. 막 저녁에 줄을 서서 밥을 먹는데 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오나, 막 목사님들, 사모님들 막 엄청나게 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 이제 뭔지도 모르고 갔으니까. 근데 첫날 제가 전광훈 목사님 딱 만나는 순간 영의 그, 그 영의 능력, 영의 파워가 느껴졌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런 목사님도 계셨네. 그래서 이제 하루 지나고 이제 그러고 이제 성령이 나타나면 하는데 막 찬송하고 막 기도하고 그러는데 제가 그때 막 성령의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습니다. 성령이 나타남. 이 성령의 나타남이 저는 중학, 고등학교 때 성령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게 아우, 나도 받았는데 오순절의 역사가 있어야 된다 그러길래 나도 했는데 그랬는데 이 성령 세례에 대해서 더 강하게 기름 부은 게 뭐냐면 쪼개진 반석이에요. 쪼개진. 쪼개진 반석을 듣는 순간에 아, 내가 여태까지 성령을 받아놓고 그러면서 뭐 은사도 집회해봤지만 이게 내, 내가 심령이 쪼개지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라는 것을 그때 깨달았어요. 그리고 저는 그때 이천삼 년도 구월에 만난 그 목사님을 지금도, 예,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 지금 이천이십 년인데 거의 십칠 년, 십칠 년 동안 목사님의 예, 말씀, 집회 참여하면서 최근에 한 칠, 팔 년 전부터 제가 예, 목사님, 예, 칠, 팔 년 전부터 목사님의 그 말씀 증거할 때, 어, 목사님들 목회자 집회할 때 제가 찬양 인도를 하면서, 어, 이 찬양 인도를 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어, 제가 여기에 중심이 되는 거예요. 가령 뭐 부흥회가 잡혔는데 이 찬양 인도를 해야 되니까 또 때로는 부흥 집회도 포기할 때도 있고 또 제가 해야 될 일도 많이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집회를 통해서 전광훈 목사님의 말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계시록까지 그 정말 쭉 연결되는 말씀들. 그러니까 저는 전광훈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을 하나 끼웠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성경은 오직 예수, 오직 예수라는 걸 제가 그, 이제 그 전에도 뭐 사람이 감지가 있잖아요. 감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걸 확실하게 이제 말씀하시고 적용할 수 있었던 거는 전광훈 목사님을 통해서 제가 이렇게 깨지고 <clears throat> 됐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지금 전광훈 목사님을 제 멘토로, 말씀의 멘토, 이 말씀의 멘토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라 그랬잖아요. 네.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남자의 머리는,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이 머리가 있어야 돼, 머리가. 근데 사람이 머리가 없으면 자기가 다 한 줄 아는 거예요. 지금 많은, 음, 분들이 머리가 없어요, 머리가. 내가, 내가 제, 내가 최고 위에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머리가 멘토거든요. 멘토이신 이 분을 만난다는 게 얼마나 축복인지 저는 이제 깨달았어요. 부모와 같고 형제와 같고 친구 같은, 때로는 정말 부담스럽죠. 부모, 부, 부모님 모시는 게 부담스럽죠. 그런데 이런 멘토가 있으니까 이 전광훈 목사님이 나의 멘토가 되니까 제가 설교할 때나 아니면 심방할 때나 전도할 때, 뭐 기도할 때 모든 분야에서 전광훈 목사님의 그 하셨던, 미리 하셨잖아요. 저보다, 예, 이십 년, 삼십 년 가까이 저보다 먼저 하시고 목회를 먼저 하셨고, 그리고 저보다 먼저 예, 성령 체험하신 분이 예, 나의 그 갈 길을 제시해 주니까, 물론 성경도 저한테 제시해 주시죠. 성경을 빼놓을 수는 없잖아요. 전광훈 목사님은 성경을 가리키기 때문에, 성경을 가리키기 때문에 제 멘토로 삼는 거예요. 뭐 목회의 기술, 뭐 전도의 기술, 뭐 기도의 기술, 뭐 이런 걸 가리키는 게 아니라 성경 자체를 가리키니까 저는 그만큼 예, 전광훈 목사님의 그 멘토에 대해서 신임을 하는 거죠. 성경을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예, 한 예로 여러분 칠 대 명절 들어보셨어요? 명절? 이 칠 대 명절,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 나팔절, 속죄절, 장막절, 이 일곱 가지의 명절이 있는데 이것이 그리스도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엄청난 이 사건이, 구약에 있는 이 사건이 바로 그리스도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오순절날 예수가 오셨다. 무교절 예수가 죽으심, 초실절 부활하심, 오순절 성령 세례, 나팔절 재림, 속죄절 우리가 거룩하게 주님 앞에 드려지는 날, 장막절 천년왕국, 이 일곱 가지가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라는 거예요. 저는 지금 전광훈 목사님을 모시고 찬양도 열심히 하고 있고, 또 전광훈 목사님 말씀을 열심히 듣고 있고, 예, 지금도 집에서 있으면 전광훈 목사님의 설교를 계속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설교에 자유로운, 목회에 좀 자유롭고, 또 제 자신의 어떤 그 부담감, 스트레스, 목사님들 설교에 대한, 설교에 대한 스트레스를 상당히 많이 받거든요. 성도들한테 설교를 잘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부담스럽죠. 근데 저는 말씀을 전하겠다라는 말씀만이 핵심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전광훈 목사님을 멘토로 삼고 지금까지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구를 멘토로 삼고 있습니까? 예, 지금 이 시청하시는 목, 목사님들 아니면 평신도님들, 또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어, 사업하시는 분들이 멘토가 다 있을 거 아닙니까? 예. 나는 누구를 존경한다. 나는 누구를 어, 그 사람이 나의 롤 모델이다. 이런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사람들이 <clears throat> 나를 예, 성장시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목회하면서 이 정광 목사님 만난 게 제 롤 모델이고, 정광 목사님을 따라다니면서 말씀, 말씀, 정말 하나라도 깨달을 수 있는 그 말씀이 내게 오니까 전 너무 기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생각하는 멘토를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고, 어, 여러분들이 또 그렇게 한번 어, 멘토에 대해서 한번 없으시면 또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요즘 그 성경에 대해서 많이 알고 싶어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만약에 어, 성경에 대해서 아, 나는 성경을 잘 모르는데 이런 부분들이 의심, 의문이 된다, 아니면 때로 알고 싶다, 그런 거 있으면 어, 문자 하시면 제가 나중에 또 어, 보고 제가 또 이렇게 음, 풀어드리고, 모르면 또 제 목사님들한테 또 멘토한테 물어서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줄 테니까, 성경에 더 알고 싶다, 성경을 더 공부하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 예, 제 영상을 보시고 한번 좀 넣어주시면 제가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멘토가 꼭 있길 바랍니다. 제가 이 그 프리노트 하면서 한 번쯤은 이 멘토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근데 왜 두 번째 또 하냐? 아, 정말 저는 요즘 이 멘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어요. 예, 신앙관, 목회관, 또 우리의 삶의 모든 것. 어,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나를 따라오라 그랬거든요. 바울도 나를 따라오라 했거든요. 물론 제가 성경도 보고 말씀도 보고 막 그러지만 성경의 깊이를 깨닫게 하시는 이런 멘토가 아, 저에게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저는 고백하고 싶고요. 음, 또 여러분들이 스스로 멘토를 찾으셔서 좋은 멘토가 이 땅에 있길 바랍니다. 그러나 어, 목회자의 최고의 멘토가 뭐냐면 성경이거든요. 성경을 제대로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어야 말씀도 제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 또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멘토가 없으시면 어, 뭐 많은 사람들의 멘토가 다 많지만 또 어, 가끔씩 저도 어, 정광 목사님의 그런 어떤 깊은 영성을 닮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또 이런 거 보시면서 또 함께 은혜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뭐 의문되는 거 있으면 또 함께 나누시고요. 예, 시간이 되면 또 함께 어, 멘토도 찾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해 주시고 눌러 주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봉한TV 사랑해 주세요. 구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